네. 자, 소설 첫사랑뿐만이 아니라 진짜 첫사랑을 부르는, 예, 그런 모습이죠. 우리 고윤정 씨가.
어, 저는 작가이자 최이재의 여자친구인 이지수 역할을 맡았습니다.
자, 고윤정 씨, 이지수 역할과 본인의 싱크로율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캐릭터와 본인.
어,
최근에 아주 우리 예, 고윤정 배우가 다양한 모습을 여러 작품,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 이 역할을 위해서 이지수.
어, 일단 싱크로율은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반. 네. 본인 안에 있는 그 오십 퍼센트의 모습과 또 다른 연기력의 이제 오십 퍼센트를 보여주는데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도 좀 궁금해요.
어, 사실 이게 그 모든 캐릭터들이 그렇겠지만 길게 나오지 않잖아요.
그쵸.
않은 캐릭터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어, 전사랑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혼자 좀 많이 공부도 하고 고민도 하고 해서 최대한 빨리 내가 먼저 이해하고 남들을 이해시켜야겠다 생각하고 어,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네. 아, 좋습니다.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죽을 순 없다. 죽음의 룰이 곧 지랄이걸! 내가 이길 수 있다는 걸 보여줄게.